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악한 사단으로 인하여 많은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승리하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적인 존재인 사단이 사람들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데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디에 공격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악한 사단의 공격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큰 용, 곧 그 옛뱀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그 큰 용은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온 세계를 미혹하던 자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악한 사단, 이 악한 사단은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미혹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거짓말을 통해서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로 믿게 하고 엉뚱한 것을 믿게 하고 그래서 엉뚱한 일에 열심을 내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미혹이라는 거예요. 악한 사단은 아주 교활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엉뚱한 일에 열심을 내도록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그렇다면 그 악한 사단이 미혹할 때 그 악한 사단이 미혹하는 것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미혹하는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거짓말해서 어떤 일들이 열심을 내도록 만드는가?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악한 사단이 미혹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중에 이 아테네라는 지역에 갔을 때 아레오바고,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에서 사람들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말씀. 바울은 아레오바고 광장 가운데 서서 이렇게 연설하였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많은 분들입니다. 이 바울 사도가 이 아테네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들이 종교심이 많다는 거예요. 종교심이 많다는 것은 신, 신을 섬기더라는 거예요. 아테네 사람들이 무신론자가 아니라 신을 섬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바울 사도는 그들을 칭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종교심이 참 많은, 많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 사도 얘기합니다. 내가 이리저리 다니며 여러분의 예배처를 살피다가 이 아테네 사람들이 종교심이 많기 때문에 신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 신을 섬기는 예배처. 그래서 그들이 신을 섬기는 그 예배처를 이렇게 바울이 보니까 예배처를 살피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제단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모르고 예배해온 그 신을 내가 알려주겠습니다. 이 아테네 지역 사람들은 신을 섬겼어요. 아테, 이 여신을 섬길 뿐만 아니라 많은 신을 섬겼어요. 다신을, 다신은, 그러니까 이런 신도 섬기고 저런 신도 섬겼는데 이, 이들이 생각할 때 어떤 신은 자기들이 이름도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을 섬기는 예배처를 만들어 놓고 신의 이름을 알아야지 그 신의, 신의 이름을 기록해 놓는데 신의 이름을 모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이름을 적어놓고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당신이 신인 걸 아니니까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하고 섬기더라고요. 그렇게 아테네 시민들은 많은 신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바울 사도가 얘기합니다. 그렇게 많은 신을 섬기면서 당신들이 그 신에 대해서 제대로 몰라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도 적어놓고 신을 섬기는데 내가 진짜 신에 대해서 알려주겠다라고 바울 사도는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그 신은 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늘과 땅의 주인님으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전에서 사시지 않으며, 이들은 신을 섬기긴 하는데 자기들이 만든 우상을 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만든 신전에 그 우상이 있으니까 그 신전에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말합니다. 신은 하나님이신데 온 세상을 만드셨고 그분은 사람이 만든 곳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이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않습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직접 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십육 절을 말씀합니다. 그분은 한 사람에게서 모든 민족을 만들어 온 땅에 살게 하셨으매 각 나라의 연대를 미리 정하신 시고 그들의 국경을 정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그분을 더듬어 찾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멀리 떠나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어떤 사람이 말한 것처럼 우리도 그분의 자녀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신을 사람의 생각과 기술로 금이나 은이나 돌이 새긴 형상 따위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아테네 사람들이 신을 섬기는데 지금 그들의 손으로 만든 우상, 그 우상을 신이다라고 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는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칠 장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셨지만 이제는 각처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사람을 통해 세상을 정의로 심판할 날을 정하시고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바울 사도는 아테네 시민들을 향해서 말할 때 당신들이 종교심이 많다. 어, 당신들은 신을 섬기는구나. 근데 당신들이 신을 섬기면서 그 신이 진정 어떤 분인지를 모르는구나. 신이라는 것은 당신들이 섬기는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그런 우상의 신이 아니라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의 신이고, 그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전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바울 사도가 아테네 지역에서 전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지금 이 아테네 사람들이 왜 이런 우상을 섬기는가? 사람이 만든 우상을 섬기는가? 이들은 사람이 만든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삶을 저주에서 벗어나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삶이 저주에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테네 사람들이 저주에서 구원받기를 원해서 하는 것이 뭐냐? 우상을 섬기더라는 거예요. 우상을 섬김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우상을 열심히 섬기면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다. 그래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아테네 사람들은 이렇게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신약시대 초대교회 당시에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그 당시에 이 영지주의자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신비한 지식을 깨달아 앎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걸 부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영지주의자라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신비한 지식을 깨달아 알아서 그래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렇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했고, 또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어땠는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들을 지킴으로 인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아테네 사람들은 우상을 섬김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생각했고, 영지주의자들은 신비한 지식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 생각했고, 유대주의자들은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실 때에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구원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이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게 예수님 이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전에 이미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우리는 다 길 잃은 양처럼 제각기 잘못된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다 어리석고 미련해서 죄의 길로 갔는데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도록 하나님이 계획하셨음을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도록 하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 그대로 이천 년 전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모든 형벌을 대신 받으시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사야서의 말씀처럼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 외에는, 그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을 얻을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다른 방법을 주신 것이 없어요. 오로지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거, 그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는 구원받을 방법을 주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아테네 사람들은 자신들이 만든 우상을 섬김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영지주의자들은 신비한 지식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유대주의자들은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이 모든 엉뚱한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거짓말로 속이는 거예요. 미혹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 구원받을 수 있어. 신비한 지식으로 구원받을 수 있어. 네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 말씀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어. 이 악한 사단이 구원의 방법을 미혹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구원의 방법을 속여서 미혹해서 엉뚱한 구원의 방법에 열심을 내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악한 사단이 거짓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그렇게 악한 사단이 거짓말을 통해서 미혹하는 것 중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구원의 방법. 지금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아테네 시민처럼 우상을 섬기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신비한 지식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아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지금도 사단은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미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단은 구원의 방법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구원의 방법이 사단에 의해서 구원의 방법을 미, 미혹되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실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악한 사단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고 공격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구원의 방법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파하라. 그래서 그들에게 올바른 구원의 방법을 전해줘서 그들도 우리처럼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도록 도와줘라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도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미혹할 때 그들 거짓말로 속여서 구원의 방법을 미혹합니다. 엉뚱한 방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도록 열심을 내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